이상민 전처 이혜영 소환 논란. 그룹 룰라 출신 이상민이 SBS 예능 신발 벗고 돌싱포맨에서 아슬아슬한 발언으로 논란을 빚고 있습니다. 9일 방송에는 현영, 최홍만, 이현이, 심으뜸이 게스트로 출연했습니다. 현영이 과거 컨츄리 꼬꼬 너에게 나를 객원 보컬로 무대에 올랐던 경험을 이야기하자 탁재훈이 이상민의 전처 이혜영을 언급했습니다. 이에 이상민은 처음에 연예인 이혜영 씨에게 피처링을 부탁했으나 방송 상황상 다른 분들이 대신 불렀다고 해명했습니다. 그러나 방송 중 이상민은 재혼한 아내와 혼인신고 경험을 언급하며 과거 이혜영과의 이혼 사실까지 반복적으로 거론해 빈축을 샀습니다. 시청자들은 2005년 결혼 1년 만에 이혼한 전처를 지속적으로 언급하는 것이 경솔하고 예의에 어긋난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더불어 이상민은 돌싱포맨 200회 자축 발언 중 막말을 이어갔습니다. 그는 방송에서 300회, 400회, 500회 등 가상의 결혼과 이혼 시점을 언급하며 다른 출연자들의 상황까지 조롱해 눈살을 찌푸리게 했습니다. 이번 방송은 이상민의 발언 수위가 지나쳤다는 지적과 함께 전 연인과 동료를 반복 언급하는 태도에 대한 논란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